아멘. 네, 다윗의 믿음과 소망, 다윗의 믿음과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읽은 시는 다윗이 쓴 시인데 여러분 시가 이렇게 잘 안 알았죠? 예, 이게 좀 인생을 좀 많이 좀 살아보고 우여곡절을 많이 겪은 분들이 시를 읽을 때 많이 와닿는데 아직은 이렇게 많이 안 와닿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몇 가지 중요한 부분들을 좀 같이 좀 나누려고 해요. 여러분 2025년 새해가 시작됐잖아요. 새해 그러면 보통 뭐가 생각나세요? 새해 인사가 기억이 나죠? 새해가 되면 항상 이렇게 새해 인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새해 인사를 다들 하셨을 것 같아요. 새해 인사도 했고 또 새해가 되면 또 뭘 보통 합니까? 보통 다짐을 많이 하죠. 그러네요. 무슨 다짐을, 에녹이는 무슨 다짐을 했을까? 그렇죠. 보통 다 올해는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하겠다. 또 어떻게 하겠다. 이런 계획과 다짐을 많이 새해에 세웁니다. 지금 대부분 방학을 보내고 계시죠? 네, 방학 때 지금 어떤 또 계획들을 가지고 있나요? 뭐 학원 특강 뭐 계획이 있을 수도 있고, 또 가족 여행에 대한 계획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수련회를 가는 계획도 여러분들 다 가시죠? 네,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원래 방학이라는 말의 의미가 보니까 수업을 쉰다라는 의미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방학 때 수업을 쉽니까? 아니죠. 학원도 가고 이래저래 또 수업도 듣고 이게 방학인데 방학 같지 않은 방학을 아마 보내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예, 여러분 주변에서 학생 때 지금 이맘때 이 방학 때 너 정말 중요한 시기야. 이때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주변에서 많이 들을 것도 같고, 그래서 이 방학 때 더 부담을 갖고 보내는 친구들도 있을 것도 같습니다. 이렇게 새해가 되었지만 이렇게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면 점점 할 일도 많아지고 해야 될 공부도 늘어나고 주변 친구들과 상황들을 보면 내가 없는 거를 쟤는 가지고 있는 것 같고 내가 하지 않은 거를 쟤는 지금 하고 있는 것 같고 막 이렇게 비교하고 또 조급한 마음도 들고 그럴지도 모르겠어요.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반응이나 상황에 굉장히 영향을 쉽게 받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의 2025년은 어떻게 보내게 될 것 같나요? 여러분은 2025년을 어떻게 보내게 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까? 또 무슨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까? 아시는 분? 없죠. 예, 몰라요, 우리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시편 31편의 주제가 되는 구절은 15절인데요. 15절 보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이 구절은 시인 다윗의 신앙의 핵심이 담겨져 있습니다. 새 번역에는 이렇게 번역되어 있거든요. 내 앞날은 주님의 손에 달렸습니다. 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살아온 지난날의 시간과 그가 살아가야 할 미래의 그 시간 전체가 하나님에게 달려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위기의 순간마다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했다라고 그런 기록들이 시편을 읽어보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도 자기 자신만의 시간이 있죠. 지금까지 여러분이 살아온 시간이 있죠. 그리고 여러분이 살아온 나름대로의 히스토리가 다 있잖아요. 예. 그리고 여러분이 앞으로 또 살아가야 할 여러분의 미래의 시간도 있습니다. 지나온 여러분의 시간 안에는, 이때까지 살아온 여러분의 시간 안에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드러내고 자랑하고 싶은 것들도 있지만 감추고 싶고 숨기고 싶은, 말하고 싶지 않은 그런 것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아마도 거기에는 실패했던 경험, 친구랑 싸웠던 경험, 부모님과 힘들었던 경험, 상처받고 넘어졌던, 또 잠을 이루지 못했던 그런 일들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살아온 지난 이 시간들이 좋았던 시간이든 힘들었던 시간이건 간에 그 모두가 여러분의 시간이죠. 맞아요. 여러분의 다 여러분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살아가야 할 여러분의 미래의 시간 역시 좋을 시간도 있을 거고 또 앞으로 힘든 시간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앞으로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나에게 일어날지 찾아올지 우리는 알 수 없다는 거죠. 올해도 그렇고 미래는 불확실성에 놓여 있어요. 여러분은 내일 일을 모르고 한 달 뒤를 모르고 또 1년 뒤를 모르고 청소년 이후의 삶도 어떻게 될지 모를 겁니다. 심지어 여러분, 하도 요즘은 AI가 하도 발달해서 지금 여러분이 공부하고 있는 것들이 다 쓸데없는 것이 될 가능성도 되게 높아요. 지금 여러분이 가지려고 하는 직업 그런 것들도 몇 년 후에는 다 사라져 버릴지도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앞날을 볼 때 굉장히 불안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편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시간, 여러분의 앞날이 하나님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걸 꼭 기억하세요. 내 앞날이, 내 앞으로의 미래가 하나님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사실을, 이 진리를 자꾸 잊어먹습니다. 마치 시간이 내 것이라고 생각해요. 내 뜻대로 모든 것을 우리는 바꾸어 놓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내 의도대로 바꾸어서 믿으려고 합니다. 하나님 여러분 뜻대로 움직여줬으면 좋겠죠. 예, 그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만든 행복의 스케줄대로 시간이 움직여주기를 하나님도 그렇게 따라와 주기를 원해요. 고1 정도 됐으면 성적이 이 정도 오르고, 고2 되면 또 이렇게 되고, 고3 되면 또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학년마다 시간이 갈수록 그 내가 원하는 바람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이루어지기를 우리는 기대합니다. 그러다가 내 뜻대로 안 되면 어떡합니까? 점점 마음이 조급해지고 불안해집니다. 특별히 청소년기에는 내 뜻대로 되고 싶은 가장 중요한 게 뭐가 있습니까? 성적이죠. 성적과 입시, 진로 이런 것들이 내 뜻대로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가장 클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 굉장히 힘들어지고 답답한 마음이 들 수도 있죠. 우리는 이렇게 내 앞으로의 미래의 시간들이 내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마음들이 있지만, 근데 시간을 내 뜻대로 그렇게 조정하려고 하는 것이 항상 우리의 삶에 큰 어려움을 가져다 줍니다. 여러분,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우리의 모든 인생이 영원까지, 죽음 이후에 영원까지 이어지는 삶까지 다 주님의 손에 있다라는 것을 알고 주님을 신뢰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럴 때 우리는 과거에 있었던 어려운 일들, 상처받았던 일들에 얽매이지도 않고 또 미래의 불확실함에 대해서 너무 불안해하지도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한다라는 것은 내 인생의 미래가 하나님 손에 있고 이 시간이 하나님 손에 있다라는 것을 신뢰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하게 되면 지금 현재를 우리는 충분히 행복하게 누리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너무 미래에 대한 걱정 때문에 현재를 우리가 편하게 못 살잖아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배워가면 지금 현실을 우리는 행복하게 잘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물론 때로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어요. 때로 어려움이 생겨서 흔들릴 수도 있지만 그런 어려움들이 우리의 삶을 방해할 수 없고 우리의 삶이 나아가는 것을 막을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이 앞으로의 앞날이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라요. 누구보다 다윗은 이 진리를 잘 알았습니다. 자신의 앞날이 주님 손에 있다라는 것을 알면 어떻게 될까요? 믿음과 소망이 생깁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의 인생에 항상 믿음과 소망으로 살아갔어요. 여러분, 믿음이 뭘까요? 믿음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믿음이요? 믿는 거죠. 예수님 믿는 거요? 뭐 교회를 믿는 거, 하나님 믿는 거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그것도 맞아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가졌던 믿음은, 혹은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은 하나님 한 분만이 여러분의 삶에 최선, 가장 좋은 최선의 길이 무엇인지를 하나님만이 아시고 그것을 하나님만이 이루실 수 있다라는 확신입니다.
이해되세요? 우리가 믿음을 가진다, 믿음을 갖고 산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에 가장 좋은 길, 가장 최선의 길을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 그분만이 그것을 이루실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갖는 거예요. 여러분 삶이 가장 좋은 길을 누가 잘 알까요? 여러분이 가장 잘 알아요? 부모님이 가장 잘 알까요? 선생님이 가장 잘 알까요? 여러분 친구가 가장 잘 알까요? 물론 어느 정도 도움을 줄 수는 있지만 아니에요. 여러분의 삶의 가장 좋은 길은 다른 누구도 아니고 하나님이 잘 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실 수 있어요. 그것을 신뢰하는 거예요. 그게 믿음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남들과 비교하면서 이렇게 내가 앞서야 된다라는 초조함이 있잖아요. 성적도 내 친구랑 좀 더 내가 좀 더 해서 좀 더 가야 되는데 이 초조함이 생기고 막 그러면서 어떻게든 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해서 내 목표를 어떻게든 이루려고 하는 그런 신앙이 아닙니다. 이거는 어떤 상황에 있건 간에 하나님의 뜻을 내가 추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려고 하는 그런 믿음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실 수 있다라는 그런 확신을 갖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러분의 미래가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지 알 수 없어요. 예, 여러분은 미지의 세계로 발걸음을 지금 내딛고 있는 겁니다. 작년에 2024년도 수많은 일들이 있었잖아요. 수많은 사건, 사고, 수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2025년에도 여러분은 어떤 일들이 앞으로 벌어질지 알 수 없는 시간을 앞으로 살아가게 될 겁니다. 여러분 중에 누구는 이제 중학생이 되었고요. 누구는 고등학생이 되고 또 여기 없지만 고3이었던 친구들은 이제 청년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시간으로 이제 살아가게 될 거예요. 우리 삶에서 미지의 시간, 미래라는 미지의 세계로 모험의 발걸음을 내딛게 하는 용기와 힘은 어디에서 나오게 됩니까? 어디서 나옵니까? 좋은 성적에서 나옵니까? 아니면 좋은 또래 관계에서 나옵니까? 아니에요. 믿음에서 나옵니다. 믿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14절 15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하나님, 내가 이런 상황에 있지만, 이런 어려운 상황에 있지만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은 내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미래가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의 앞날이 어떻게 펼쳐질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시고 내 인생의 주인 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라고 다윗이 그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어떻게 이런 믿음의 확신을 가질 수 있을까요? 어떻게 이런 확신을 가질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19절에서 22절에 보면 다윗이 자신이 위기에 처했을 때 주님이 어떻게 복을 베푸셨고 주님의 날개에 어떻게 나를 숨겨주셨고 또 적들에게 포위당해서 좌절했을 때 하나님이 자신을 어떻게 건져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다윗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증거가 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그분 자신이 증거라는 거죠. 예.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가 내 삶에 이렇게 있다라고 다윗이 고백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 지난 여름에 이제 이번에도 가게 될 YM 유스캠프 수련회를 갔잖아요. 작년 여름에 갔을 때 좋았죠? 예, 되게 좋았다는 얘기를 저도 많이 들었거든요. 그러면 그 수련회 기간 동안 되게 좋았는데 말로 표현할 수 없지만 그 기간 동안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흔적이 남았을 거예요. 예. 그걸 뭐라고 표현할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어떤 증거와 흔적이 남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수련회는 그런 것 같아요. 내 인생에 하나님의 흔적을 남기는 굉장히 좋은 기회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올해 우리가 시작했잖아요. 아직 1월이 다 안 갔는데 올해를 시작하는 이 시점에서 가장 먼저 하나님이 2025년에도 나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 하나님의 흔적을 여러분의 삶에 잘 새기십시오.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내 인생의 최선의 길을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신다라는 믿음으로 2025년을 여러분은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사실 이것이 방학 특강보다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물론 방학 특강 열심히 공부해 성적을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이 내 인생에 남겨진 흔적, 하나님 함께 하신다는 흔적을 남기는 것. 그래서 내 삶의 가장 최선의 길을 하나님이 아셔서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아는 것이 사실 그게 더 훨씬 중요해요. 여러분, 1월 이 시간에 그런 일들이 여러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 다음에 내 인생의 최선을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신다라고 했잖아요. 이런 믿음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믿음을 가지게 될 때 소망을 갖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그래서 우리의 삶의 결론이 좋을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믿음을 가지면 우리의 삶의 결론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것이 바로 뭡니까? 소망이에요, 소망.
여러분 잘 보세요. 소망이라는 것은 뭔가 우리가 바라는 거죠. 무엇을 바랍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결국은 내 인생의 결론으로 마무리될 것을 바라보는 것이 소망입니다. 주님 안에서 내 삶의 결론을 바라보는 게 그게 소망이에요. 다시 한번 잘 보세요. 믿음은 하나님이 내 삶의 최선을 그분이 아시고 그분이 그것을 이루신다라는 것을 확신하는 것이 믿음이고, 그러면 그런 믿음으로 살 때 우리가 소망을 갖게 되는데, 어떤 소망이냐면, 그러면 그 하나님이 내 삶의 결론을 아주 좋게 인도하실 것이다 라고 우리는 소망을 갖는 거예요. 그게 소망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시험을 잘 봐서 시험 결과가 좋을 거라는 것도 소망이죠. 입시의 결과가 좋을 거라는 것도 어떤 좋은 소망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훨씬 더 중요한 거는 내 인생의 결론이 아주 좋게 끝날 것이다. 아주 좋고 선할 것이다 라고 소망을 갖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이 소망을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삶을 살 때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좌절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결론이 어떻게 될 겁니까? 어떻게 될 거라고 약속하고 있어요, 성경은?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의 삶의 결론은 아주 좋고 선하게 될 거예요. 이 소망을 여러분 꼭 가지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있건 예수님을 믿고 살건 예수님을 믿지 않고 살건 간에 살다 보면 어려운 일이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생겨요. 교회 다녀도 어려운 일이 생깁니다. 하나님 믿어도 어려운 일은 생길 수 있습니다. 실패를 경험하게 되기도 하고요. 그게 사실 인생이거든요. 아직 여러분은 인생을 논할 단계는 아니지만, 예, 어쨌든 예수님을 믿으나 안 믿으나 어려운 일은 생기기 마련이에요. 특별히 한국에서 청소년으로 살아갈 때 여러분 끊임없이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 받죠. 경쟁해야 되죠. 비교하게 되죠. 성적 고민이 있죠. 또 나는 어느 대학에 갈 수 있을까? 정말 소망을 품는다라는 것이 쉽지 않은 그런 청소년기를 아마 보내고 있을 것 같아요. 예, 어려운 시절을 보내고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소망이 가지는 역설이 있는데, 소망이라는 이 말은 이 단어를 사용하기가 가장 힘든 상황에서 빛을 발하는 단어입니다. 맞죠? 가장 뭔가를 기대하기가 어려운 현실에서 소망을 갖잖아요, 우리는. 그게 소망이죠.
그리고 그때 궁극적인 진짜 소망을 우리는 다시 품게 되거든요. 내가 이제까지 소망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진짜 소망이 아니었구나라는 것을 또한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제가 여러분 청소년 시기에 가장 소망했던 거는 뭐냐 하면 집을 떠나는 거였어요. 고향이 대구였거든요. 집을 떠나서 서울로 와서 명문대를 입학하고 그래서 성공하는 것이 제 인생의 소망이었어요. 여러분 나이 때. 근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그게 진짜 소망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거는 도구였어요. 도구. 인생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도구였어요. 여러분 나중에 결혼을 아마 다들 하게 될 것 같은데 결혼할 때 보통 신랑이 신부 손에 반지를 끼우잖아요. 반지를 끼우는데 여러분 아주 막 비싸고 고급진 다이아몬드 반지를 이렇게 선물로 결혼식 반지를 선물 받으면 굉장히 기분 좋겠죠. 예. 근데 결혼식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 값비싼 다이아몬드 반지일까요? 아니에요. 그거는 도구일 뿐이에요. 도구. 더 중요한 거는 두 사람이 행복하게 잘 사는 거죠. 아무리 값비싼 다이아몬드 반지를 받았더라도 나중에 남편이 바람 피면 어떻게 됩니까? 그 반지 버리고 싶을 거예요. 예, 그런 거라는 거죠. 예, 그런 거예요. 여러분 청소년 시기에 너무 중요하고 크게 보이는 것들, 소망처럼 보이는 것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가장 먼저는 그게 좋은 성적일 수도 있고요. 입시와 진로에 관련된 것들일 수도 있고 또 또래 친구들과의 관계가 너무 중요하잖아요. 요즘 왕따 문제도 너무 크니까 좋은 친구들과 내가 좋은 관계를 맺고 있는 것도 너무 중요하고 그리고 아직은 신체적으로나 정서적으로 아직 불완전하고 혼란한 시기이지만 내가 그래도 가족들과 또래들과 학교 선생님들과 교회 사람들한테 내가 존중받고 나라는 사람으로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은 그런 소망들도 있을 거예요. 물론 이게 다 좋은 소망들입니다. 좋은 소망들이긴 해요. 근데 이러한 것들은 정말 진짜 소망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도구들이라는 것을, 상징들이라는 것을 여러분 생각하세요. 그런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바뀌고 지나가기 마련이에요. 지금 내가 성적이 좋다고 내 인생이 성공할까요? 아니에요. 그건 알 수 없거든요. 그거는 지나가는 그런 소망들입니다. 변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변화되고 지나갈 수밖에 없는 것들에 내 인생의 소망으로 삼고 그 인생을 걸지 마세요. 예. 중요할 수는 있지만 성적에 내 인생을 걸지 마세요. 예. 그거는 변화되기 마련이에요. 진짜 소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진짜 소망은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하나님께 있는 소망은 어떤 소망이라고 그랬죠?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 안에서 내 인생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좋고 선하게 마무리가 될 것이다 라는 거. 그게 진짜 소망입니다. 주님 안에서 이렇게 인생의 결론을 잘 내린 사람이 다윗이었어요. 다윗의 삶에는 우여곡절이 정말 많았거든요. 그러나 그가 가진 소망은 고난과 절망의 상황에서 더욱 빛을 발하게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23편 6절 말씀 잘 아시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윗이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라온대요. 언제까지? 평생 동안 반드시 나를 따라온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다윗의 인생에, 내 인생의 결론이다, 이렇게 다윗이 고백하고 있거든요. 이게 다윗이 내린 자기 인생 결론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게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안에서 내 삶의 결론은 좋고 선할 것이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스스로 한번 고백해 볼까요? 자기 스스로에게 한번 따라서 한번 고백해 보면 좋겠어요. 한번 따라서 한번 고백해 봅시다. 하나님 안에서 내 삶의 결론은 아주 좋고 선할 것이다. 네, 그게 여러분의 소망입니다. 여러분, 대부분의 학생들이 새해를 시작할 때 아까 얘기한 것처럼 각종 계획을 세웁니다. 열심히 이번에는 공부하겠다. 좀 더 일찍 일어나겠다. 뭐 열심히 살겠다. 운동하겠다. 이런 계획들을 세우고 다짐하면서 아마 시작했을 거예요. 이제 시간이 이제 한 2주 정도 이제 지나가는데 그 계획들을 잘 지키고 있습니까? 어때요? 작심삼일입니까? 잘 지키고 있습니까? 누군가는 잘 지키고 있는 사람도 있고 누군가는 작심삼일로 끝난 사람도 있고, 마음은 먹었지만 내 의지가 안 따라져서 이렇게 잘 안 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 그게 내 계획대로 잘 이루어졌던, 잘 이루어지지 않았던, 그래서 만족하고 있던, 조금 지금은 실망스럽던 간에 여러분, 그런 여러분의 바램과 계획들, 다짐들이 여러분에게 던져주는 함정들이 있어요. 함정들. 그게 뭐냐면 너의 인생은, 너의 미래는 결국은 네가 하기에 달렸어. 너의 어떠함에 달렸어. 환경에 달려있어. 이렇게 여러분에게 자꾸 생각을 심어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공부한 만큼 성적을 거두는 거죠, 보통. 예, 그건 사실 맞아요. 그걸 무시하자는 말은 아닙니다. 여러분, 인생의 단편적인 것들은 심은 대로 거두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노력하는 것이 중요해요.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건 중요합니다. 하지만 미래는 여러분의 노력에 달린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통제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만족스럽든 내가 열심히 못하고 있어서 지금 불만족스럽든 간에, 아 그래, 내 학위에 달렸는데 내가 결국 나한테 달렸는데 내가 못하고 있네? 그래서 스스로를 너무 자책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 괜찮아요. 최선을 다하되 자신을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미래는 여러분의 노력에 달린 게 아니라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할게요. 새해를 시작하는 여러분은 무엇에 소망을 두고 있습니까? 어떤 상황이 가져다주는 기회가 있습니다. 이 방학이라는 기회 동안 내가 특별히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라는 그런 기회가 될 수도 있죠. 성적 향상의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여행을 가거나 친구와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기회도 될 수도 있습니다. 많이 놀고 싶은 그런 기회도 될 수도 있어요. 그것도 다 좋지만 방학이라는 시간 동안 많은 기회들이 있지만 여러 기회들 중에 특별히 수련회라는 기회를 잘 활용하시면 좋겠어요. 하나님 주시는 궁극적인 소망, 흔들리지 않는 소망을 발견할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기회를 발견하면 정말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수 있어요. 그리스도인의 믿음과 소망은 오늘 본문처럼 내 앞날이 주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시고 그 하나님을 내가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그 하나님이 내 삶을 인도하실 것을 제가 신뢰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이 믿음을 갖고 2025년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한번 같이 한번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할 때, 주님, 2025년이라는 새로운 시간을 살아갈 때 주님, 내 삶의 최선의 길을 다른 누구도 아니고